자, 보시면 르노 캡처고요. 이 모델도 디젤이랑 가솔린 모델이 있고, 디젤 모델은 좀 많이 안 찾으시고 휘발유 모델 많이 찾으세요. 지금 보시는 모델은 휘발유 모델이고요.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한 6개월 정도 출고 걸린다 그랬는데 지금은 뭐 당장 가능합니다. 캡처가. 당장 출고는 가능하지만 이제 당장 출고 가능한 재고가 몇 대 없어서 이제 하시게 된다면은 좀 빨리 하셔야 되고요. 뭐 할부, 리스, 렌트 다 도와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. 캡처.